100년이 넘는 전통을 자랑하며 국내에서 가장 권위 있는 대회로 손꼽히는 전국체육대회. 하계 대회는 물론 동계 전국체육대회도 있습니다. 각 시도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기량을 겨루고 화합을 나누는 자리로 국가대표, 올림픽 스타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주 개최지가 있었던 전국체전과 달리 동계 종목의 특성상 서울과 경기, 강원 등에서 분산 개최됐던 동계체전이 앞으로 5년 동안 강원도에서 단독으로 개최됩니다.
동계올림픽 응원고요. 5년 전에 체육회 경기장
단독으로 개최하고 전국적인 대회와
대한체육회는 지난해 10월 역대 처음으로 동계체전 유치 신청지를 공모하고 강원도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국제종합대회를 성공적으로 유치할 만큼 우수한 동계시설 인프라와 함께 동계 스포츠에 적합한 지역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레거시라는 말과 월드 클래스라는 말로 대변할 수 있겠습니다.
매년 빙상과 스키, 썰매 등 동계 종목 선수와 코치 등 5천여 명이 강원도를 찾고 숙소와 식당을 이용하면서 지역 경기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무엇보다 올림픽 시설 운영과 유지, 활용에 고민이 큰 강원도 입장에서는 희소식입니다.
활용 방안의 하나로 아주 큰 이제 뭐 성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 강원도에 경기장 시설이 있지만 이거는 국가적인 시설이기 때문에 그 관리 운영의 부담은 국가에서 먼저 지어주는 것이 맞다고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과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까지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명실상부한 동계 스포츠 메카가 된 강원도. 국내 대회 유치에도 성공하면서 선택과 집중 차원에서 향후 국제 스케이트장 등 신규 시설 유치 당위성을 확보하는 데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올해로 105회째를 맞는 전국 동계체전은 오는 22일 용평 리조트에서 열리는 개막식을 시작으로 나흘간의 열전에 들어갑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